할렐루야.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실수를, 실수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완벽한 분이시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시면서 또 죄도 하나도 없으시고 실수하지도 않는 그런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자신의 형상을 부어주셔서 그런지 우리들 또한 완벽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실수 혹은 남의 실수를 받아들이기를 참 힘들어하죠. 그 이유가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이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그 인생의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실수에 관대해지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그 실수를 받아들이기를 참 힘들어합니다. 우리도 완벽해지기를 원해요. 모든 것을 잘하고 싶고 더 알고 싶고 실수도 하지 않고 그렇게 살고 싶죠. 뿐만 아니라 죄도 짓지 않고 하나님처럼 완벽하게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자신이 그럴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실망하게 되기도 하죠. 그래요. 완벽해지고 싶은 우리의 바람은 있지만 완벽해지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모든 것을 잘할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으며 죄도 짓게 되어지고 실수도 합니다. 그게 우리의 솔직한 모습이고 이 모습을 인정하는 것도 용기이고 또 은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를 힘들어하듯 상대방의 연약함도 받아들이기를 힘들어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연약함은 돌아보지 않고 상대방의 연약함을 질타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상대방의 연약함에 대해서는 관대하면서 자신의 연약함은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연약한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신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도피성에 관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앞장인 십구 장까지 요단 동편과 서편에 거친 그 열두 지파에 대한 기업 분배를 모두 마치고 바로 이어서 이어 나오는 내용이 이 도피성에 대한 내용인 거예요. 하나님이 기업 분배가 다 마치고 난 이후에 도피성을 바로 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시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께서 땅의 분배 이후에 즉각적으로 도피성을 지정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 도피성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것을 어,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왜 도피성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걸까요? 도피성이라는 것이 부지 중에 살인을 한 사람, 즉 알지 못하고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살인을 저지르게 되었을 때에 그 실수에 대해서 억울하게 보복당하지 않도록 만들어 두신 성이 도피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실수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살인을 막으시는 것이죠. 이 제도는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나 보복하기 위해서 살인을 저지르게 될 사람 모두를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면서 보복하기 원하는 이가 또 다른 살인을 저지르지 않도록, 실수하지 않도록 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함이죠. 도피성의 수와 규례에 관한 명령은 모세 당시에 비교적 상세하게 게시가 되어졌습니다. 요단 동편의 베셀과 길르앗 라못 그리고 바산골란의 세 성읍은 모세에 의해서 이미 확정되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본문에서는 이 성읍 외, 어, 세 성읍 외에 요단 서편에서도 게데스, 세겜, 헤브론을 특정하여서 여섯 도피성을 확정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빨리 도피성에 대해서 일을 진행하시는 그 이유, 그 이유는 하나님이 사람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들을 위한 도피성을 즉각적으로 만들도록 하신 것이죠. 이 도피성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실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우리의 연약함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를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했을 것을, 실수할 것을 아세요. 그리고 그 실수로 인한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살인이라는 그 심각한 죄 가운데에서도 사람이 부지중에 실수를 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세요. 피의자나 피해자나 모두를 하나님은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부지중에 살인한 이의 실수로부터 하나님은 그가 재판을 받기까지 보복당하는 일로부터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거고, 피해를 입은 이의 가족이나 친척이 보복하여 죄를 짓게 되는 그 실수를 또 범할 수 있으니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실수로 더 이상 악순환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도피성의 이 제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만 국한되어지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자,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시작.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정결한 유물을 위하여.
성전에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도피성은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모두를 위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도 하나님이 고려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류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그 연약함으로 서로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보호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완벽한 분이시지만 자신의 백성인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관대하시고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실수에 대해서 관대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스스로의 실수에 대해서 그리고 상대방의 실수에 대해서 우리는 관대해져야 됩니다. 서로의 실수에 대해서 서로 정죄하면서 비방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손에 칼을 쥐지 않았을 뿐이지 말과 마음으로 서로를 죽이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자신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사랑은 허다한 실수를 다 덮어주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신의 실수와 상대방의 실수에 우리가 좀 관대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보이는 그 서로의 실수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 그 실수를 사랑으로 한번 품어봅시다. 그리하면 서로 위로받고 또 힘을 얻고 더 잘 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오늘 하루를 용기 내어 살아가듯이 우리가 서로에게 그러한 관용으로 서로가 사랑으로 품어주고 또 위해주고 또 격려하는 그러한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서로의 실수를 더 용납하는 사랑으로 서로 품어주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